고구려 고려은단 장이고 고구려 고려은단은 고려은단이고 고구려 고려은단은 고려은단이고 간장곤장 곤장장은 장곤장장이다. 간장곤장 곤장장은 장곤장장이다. 간장곤장 곤장장은 장곤장장이다.
어. 아, 아, 그냥 심심해서 연습 삼아 해보는 거지. 야, 나 같은 스펙을 안 뽑는 게 이상한 거 아니야? 아, 무조건 합격이라니까. 근데 회사가 좋아, 안 좋아? 아, 알았어. 음.
철수야, 너 비비에이 엔터 어떻게 됐어? 장하다! 우리 철수 장하다! 장하다! 야, 내가 S전자에 당당히 합격한 사람이잖아. 내가 합격할 수 있는 나만의 비법을 알려줄게.
너 그거 장애인 특별채용으로 합격했잖아. 너 혼자 지원한 거 아니었어?
S전자에 합격했다는 사실이 중요한 거지. 잔말 말고 잘 들어봐. 첫째, 큰 소리로 발음하면서 틀리지 말고 또박또박 잘 얘기할 수 있어야 해. 그래서 내가 이걸 준비했어.
간장공장 공장장 강공장장이고 된장공장 공장장은 장공장장이다. 고려고 교복 교복은 고려고 교복 입고 교정에 가자. 간장공장 공장장은 강공장장이다.
둘째, 질문하는 사람들과 시선을 계속 마주보고 있어야 해. 딱 눈을 부릅뜨고 자신있게, 오케이? 그래서 내가 준비했지. 둘째, 이거 마시면 긴장은 풀어질 거야. 면접 한 시간 전에 꼭 마셔.
이철수 씨 오셨나요? 박현주 씨, 이철수 씨는 면접장으로 지금 이동하실게요. 이철수 씨는 신분증 확인 한번 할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두 분 모두 우리 회사의 지원 동기를 먼저 말씀해 주시겠어요? 먼저 박현주 씨부터.
네. 지금의 홍보 마케팅이라는 분야는 고객들의 관심을 끌고 호기심을 자극할 수 있는 시도가 정말 많은 부분을 차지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뉴욕대에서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를 다니면서 이런 다양한 소셜 미디어에 적합한 활용성과 효율성에 대해 많은 연구를 해왔습니다. 그리고 현재 엔터 시장의 흐름을 토대로 미래 고객의 니즈를 파악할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아까 대기실에서는 생각이 없어 보이던데 뭐지?
저는 응용 통계학을 부전공으로 이수하면서 이런 통계와 예측에는 누구보다 자신 있습니다.
긴장도 안 하면서 저 자신 있는 말투는?
다음 이철수 씨 말씀해 주시겠어요?
비비걸스의 팬이라고 해야 하나? 이걸 얘기해도 될까?
오늘도 역시 와주셨네요.
네, 당연히 아니죠.
사진 예쁘게 찍어주세요.
네.
아, 철수 씨가 이참에 저희 회사 들어와 보는 건 어때요? 사진 너무 잘 찍으시던데?
네. 그래서 전화하게 되었습니다.
내가 말 잘못했나? 비비걸스의 얘기를 괜히 꺼낸 건가?
그럼 이번에는 본인의 장점을 짧게 한번 어필해 볼까요?
네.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통계와 흐름을 토대로 미래의 방향을 예측할 수 있고요. 또한 학교에서 실습할 때도 적중률이 아주 최상위권이었습니다. 그리고 미국 유학을 하면서 영어로 free talking 당연히 가능하고요. 또 다양한 소셜 콘텐츠를 직접 제작하면서 촬영과 편집에도 굉장히 많은 경험이 있습니다.
너 언제까지 할 거야? 어? 언제까지 사진만 찍을래? 어? 나 아침도 굶고 점심도 굶었거든? 너 저녁까지 굶을 셈이냐?
제 장점은 사진을 많이 찍어보면서 어느 상황에서도 최고의 사진을 뽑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포토샵을 능숙하게 다룰...
잠시만요. 여기 지원한 사람들이 포토샵은 다 할 줄 알아요. 포토샵 말고 다른 프로그램을 할 줄 아는 거 없어요?
아, 아니요, 없습니다.
저는 포토샵과 함께 팝컷, 에펙 등 다양한 편집 프로그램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제가 드린 포트폴리오 보시면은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아, 네. 이철수 씨는 지원서 경력사항에 아무것도 안 적혀 있네요. 회사 경력이나 단체 활동 뭐 이런 거 없나요?
제가 다니고 있는 복지관에서 사람들과 커피 만들기 활동을 함께 했었습니다. 그리고 벽화 그리기 활동을 열심히 나가면서 동네를 갖고 나갔습니다. 눈을 부릅뜨고 자신있게 큰 소리로 또박또박 긴장하지 말고 눈을 부릅뜨고 자신있게 큰 소리로 또박또박 긴장하지 말고.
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들어가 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저는 비비걸스의 열렬한 팬으로서 누구보다 열정적으로 많은 일을 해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아직 경험이 부족한 백지 상태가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홍보팀 업무와 관련해 말씀해 주신 모든 부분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너 생각엔 떨어진 거 같냐?
몰라. 근데 같이 면접한 사람하고 비교는 많이 되더라. 스펙도 더 좋아 보이고.
친구야, 어디 기획사가 거기 하나뿐이야? 좋은 경험했다고 생각하자. 내가 도와줄게.
너 하나 좋으면 안 돼.
어, 뭐야? 너 설마, 설마 아니지? 아니지? 아니야, 그죠? 아니지? 너 설마. 야, 내가 뭘 했어? 내가 된다고 했잖아. 에이, 에이, 괜히 걱정했네. 아무튼 축하한다. 어, 아무튼 어, 합격 축하하고.